그래서 네 번째 날 다들 지금 슈퍼데이트권을 따기 위해서 열심히 딱 생각하고 있어요. 영수 바로 입 다물고 있으니까 멋있잖아. 슈퍼맨 같이 생겼네. <laughs> 멋있, 외모도 훌륭하고. 광수도 지금 눈은 살짝 졸린 눈이지만 아마 치열할 거야. 옥순, 순자 누구를 선택할지 몰라도 영호야말로 굉장히 간절하지. 그래서 현숙님 마음 돌리면 꼭 따야겠다. 지금 영호가 표현을 못해서 굉장히 절실하죠. 음. 왜냐면 상철은 너무너무 강적이야. 상철 자체도 매력적인 사람이지만 현숙의 마음을 기준으로 했을 때 현숙이 상철을 거절할 이유가 별로 없잖아요. 어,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지만 지금으로서는 별로 없어. 지금 영수도 그 마음의 조급함은 만만치 않아. 자기는 못하면서 영호한테 막 해야지, 적극적으로 해야지 가서 그러고 있단 말이야. 자기 아내 영호를 채찍질하기 위해서 실제 영호한테 가가지고 채찍질을 한다고. 그게 지금 영수의 마음이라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음, 그래서 계속 옥순님이랑 데이트하고 싶다고 했는데 이거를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잖아. 인터뷰할 때만 얘기했잖아. 그래서 다른 분이랑 매칭돼서 못했거든요. 근데 선택을 할 수 있을 때 옥순을 선택하지 않은 것도 있고, 여기서는 실컷 막 경쟁하는 사람끼리 앉아보자. 정작 옥순이 없으니까 여기서는 경쟁하는 사람끼리 앉아보자 하면서 정작 옥순한테 이 시점에서 뭐 했어? 아침에 행복하소서 하고 온 게 끝이야. 이런 걸 보면 영수도 그닥 프로가 아니야. <laughs> 영수도 지금 늦바람이 들어가지고 자기의 멋있음에 취하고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거에 취했을 뿐이지, 그냥 이런 거를 원래부터 이렇게 경험해 와서 이런 게 그냥 뭐 그냥 묻어난 이런 사람은 아니야. 실제로 이 상황에서 가장 안심할 수 없는 사람은 영식이지. 순자 씨는 제가 지지난주에서 말씀드렸죠. 순자는 마음이 결정됐는데 스스로도 인정을 안 하고 있고, 당연히 스스로 인정을 못 하고 있으니까 영식도 당연히 모르지 뭐. 음. 그래서 경쟁자가 누가 봐도 강력한 영식, 누가 봐도 강력한 영식이 경쟁자로서 굉장히 강력한 건 맞는데 지금 솔로나라 안에서의 영식은 생각보다 그렇게 강력하지 않아. 시장 분석부터 이미 실패했어. 음. 그리고 여기 절실한 영숙 씨, 저는 좀 절실했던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데이트해야 되니까요. 아, 이걸 지금 내 사랑이 지금 풀리지 않는 이유는 데이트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문제 제기를 해놓고 그 문제를 풀기 위해서 데이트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 이게 논문이나 이런 거에 대한 접근이면 맞지. 가설을 세우고 그 가설이 기각되기 전까지는 실험을 최대한 중립적으로 해가지고 결과를 뽑아내야지. 근데 이게 지금 논문 쓰는 게 아니거든. 아니, 영수는 남세포가 아니라고요. <laughs> 아, 그래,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지금 문제를 푸는 걸로 접근하면 안 되는 상황이란 말이야. 근데 지금 영숙 씨는 이미 내가 마음이 갔고 이 마음이 간 이유를 진짜 이성적으로 따져서 아, 지금 내가 영수를 잘못 보고 있을지도 몰라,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잘못된 전제 조건을 해놓은 상태에서 실험이 시작돼 버리니까 결과도 제대로 안 나오고 실험적으로도 제대로 된 접근이 아니야. 그렇지만 또 그냥 감성적으로도 제대로 된 접근이 아니지. 진짜 이성적으로 할 거면 영수가 지금 이 상황에 취해서 그냥 나에게 허세를 부린 걸지도 몰라 라는 것을 전제에다 넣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넣고 있어. 경험상 부족하고 그걸 인정하기에는 마음이 너무 아프니까. 연애에 대한 경험은 부족하면서 영숙 씨의 이런 천성이나 이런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뭐 학구적인 사람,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말 그대로 그 연애 초보가 겪는 실수를 그냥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어요. 자기 일을 너무 전문적으로 열심히 하다 보면 인생에서 이 경험의 순서가 조금 바뀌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남들이 연애할 때 공부하거나 사업하거나 이래서 쫙 성공을 했는데 어느 순간 그래 연애도 해봐야지라고 하는데 남들은 이미 막 연애 프로야. 그래서 이제 달리기가 시작이 됩니다. 팔백 미터, 거의 뭐 일 킬로미터인데 일 킬로미터를 옆으로 뛴다는 거는 그러니까 운동을 해보지 않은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어려운 일이죠. 근데 이거가 그나마 익숙한 사람은 상철님일 거예요. 왜냐면 체대 출신이고 뭐랄까 엘리트 체육이라고 할까? 그걸 해본 사람은 그런 것들 익숙해요. 근데 뭐 영우나 뭐 영철, 광수, 영수, 영식도 비슷하고 이걸 뭐 해봤겠어? 옆으로 뛰기를? 어. 그래서 이게 다들 옆으로 안 뛰던데요? 라고 하면서 저 사람들 비겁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안 뛰어본 사람은 어느 순간 막 그렇게 뛰게 돼. 특히나 이제 뭐 백 미터도 아니고 팔백 미터를 어느 순간 저걸 옆으로 유지하면서 뛴다는 게 실은 일반인 입장에서는 기적이야. 상철이 대단한 거야. 영식님 선비라기엔 반칙과 승부욕 너무한 거 아닙니까? 반칙이라고 생각을 못 한다니까? 실제로 달리다 보면 이제 경쟁이 되고 백 미터만 지나가도 내가 지금 옆으로 뛰는 건지 앞으로 뛰는 건지 몰라. 윗몸 일으키기나 그런 것도 그렇잖아요. 어느 시점에서 내가 체력이 떨어지면 나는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몸이 그렇게 안 돼. 이건 상철이 특이한 거지 다른 사람이 비겁한 게 아니야. 물론 여기서 중반을 넘어가면서 너무 경쟁을 <laughs> 하다 보니까 앞만 보고 뛰는 게 됐지. 음. <laughs> 나란히 앞을 보며 이제 여기까지 온 이상 어차피 뭐 지지 않는 게 중요해져 버린 거지. 뭐 다들 이제 <laughs> 웅성웅성 옆으로 뛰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laughs> 이제 거의 이 정도면 그냥 전력 질주하고 있어 지금. <laughs> 역시 여기까지 이렇게 반칙을 했는데 여기 와서 갑자기 정석대로 뛰기도 민망한 거고 여기서는 이미 체력이 다 빠진 상태일 테니까. <laughs> 영식 저기서는 여기서 멘탈 나갔어. <laughs> 영식이 이렇게까지 하는데 영식이 가식이라고 어떻게 볼 수 있어. 이미지 관리하면 저기서 마지막까지 옆으로 뛰고 있겠지. 내가 옆으로 뛰는지 앞으로 뛰는지 모르고 지금 영수 이겨보려고 지금 막 저렇게 멘탈 나가가지고 완전 막 전력 질주 해버리고 있는데 저거를 이미지 관리라고 생각한, 난 그렇게 생각되진 않아요. 영식은 진짜 최선을 다해서 십칠 기에 난 임하고 있다고 나는 보고 있어. 다람쥐 포획을 위한 전력 질주. 그렇게 이제 영수도 노력했지만 반칙, 반칙도 하고 열심히 했지만 다리 길이에서 졌겠죠. 그렇게 영우 씨의 완주까지 해서 끝났는데 여기서 이제 공정함을 지향한다 라고 하면서 일 등이 중요하지 않다. 영식 입장에서는 조금 김 빠지는 얘기죠. 그래도 어쨌건 상철에게 표가 오고, 음, 상철은 광수에게 살짝 미안해 하면서, 근데 여기서도 영수 태도도 좋았어. 영수나 영식도 우리가 너무 경쟁에 치우쳐가지고 정직함보다 이렇게, 어, 그렇게 잘못됐다. 어. 근데 이렇게 받아들인 이런 것도 받아들이게 된 게 제작진이 너네들은 탈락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여성 출연자들이 입을 모아서 상철 이렇게 되면서 저걸 수용하는 게 당연하게 되긴 했지. <laughs> 제작진이 아 당신들은 탈락이고 상철씨입니다 이렇게 했으면은 수용하는 게 이것보다는 조금 힘들었을 수도 있어. 근데 여성 출연자들이 상철 이렇게 입을 모아서 말을 해버리니까 <laughs> 저거를 반박한다는 거는 약간 여성 출연자들이랑 싸우자는 거가 될 수도 있죠. 근데 다른 기수였으면 그랬을지도 몰라. 여기서 <laughs> 싸움나. 여기서 싸움나. 테이프 까자고. <laughs> 테이프, 테이프 까라고. 어.
이제 여성분들은 앞으로 달리기. 초반에는 영자 씨와 현숙 씨가 치고 나오지. 그거를 이제 보고 있는 영호와 상철. 현숙의 저 달리기를 보면서도 어, 멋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겠지. 그래서 초반에 압도적으로 지금 일 등. 지금 영자 씨는 근육량이나 이런 게 좋고 그렇지만 이제 연비 자체가 좋지 않으니까 이제 좀 뒤로 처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현숙 씨는 꾸준한 그런 운동으로 치고 나오는데, 이게 문제는 어, 순자가 치고 나오기 시작하지. 어, 순자는 이게 등산이 어쨌건 장기 싸움이니까 이게 단거리였으면 누가 일 등일지 모를 것 같아. 단거리였으면 영자나 현숙이 이겼을 것 같은데 이게 거리 자체가 장거리다 보니까 아니 순자, 영숙 이 사람이 유리했던 것 같아. 근데 여기서 순자가 노력한 이유는 굳이 따지자면 광수 때문이야. 광수랑 데이트를 하고 싶어서야. 왜냐면 광수는 자꾸 마음속에 나를 이순위라고 생각하니까 그거를 지금 뒤집어 보고 싶거든. 그리고 영식이 일 등에서 나한테 데이트를 신청하는 것보다 내가 일 등에서 선택을 해서 영식을 돌려서 거절하는 것도 지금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머리로는 이 사람들이 오십 대 오십이라 생각하지만 마음으로는 이미 광수로 결정돼 있는 상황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럴 거다. 스스로가 인정을 못하고 있을 뿐이다. 근데 물론 순자 씨가 뭐 영수 얘기도 했다가 영식 얘기도 했다가 막 오고 가는 것 같았지만 이때도 실은 광수였어. 광수 때문에 실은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한 거야. 그래서 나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한데 시간 더 주면 영식에게 마음이 더 커질 리는 없다. 왜냐면 광수가 지금 너무 재밌고 너무 짜릿해가지고 지금 그거에 대한 명분이 필요한 것뿐이죠. 그래서 영식님한테는 쓰지 말아야지. 그래서 광수한테 써야지 라는 걸 인정하기 싫으니까 지금 영식에게 나는 고정돼 있지 않았으니 영식에게 쓰지 말아야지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막 여기서 남자분들은 지금 막 완전 대흥분했죠. 근데 여기서 난 좀 영수 씨가 좀 너무 그랬어. 왜 그랬냐면 뒤에 영숙 있다 이러면서 영숙이 있으니까 순자 열심히 뛰어라고 나는 좀 얘기하는 것 같아서 영숙이 일 등 하길 바라지 않고 있는 거야. 물론 영숙이 일 등 하길 바라지 않길보다 지금 순자가 막 치고 나오는 거 그냥 응원하는 마음으로 봤겠지만 약간 영숙에 대한 그런 호의가 있는 사람이라면 약간 여기서도 어 영숙 대단한데 막 약간 이렇게 했겠지. 근데 이제 이거를 영숙 씨가 저런 부분을 만약 이제 본다면 진짜 서운할 부분이지. 이게 이제 영숙 씨와 순자 둘 다 대단하죠. 여기 이번 출연자들은 진짜 정신과 몸이 다 건강한 사람들 같아요. 순자 씨가 슈퍼데이트권을 획득을 합니다. 영식 씨는 안타까울 따름이죠. 나한테 과연 순자가 쓸까라는 걱정도 있을 거고. 영철도 꼭 일 등 해보고 싶었을 거야. 아까 사이드 스텝으로 삼 등 정도 한 것도 진짜 선방한 거죠. 나의, 내가 가지지 않는 것을 가지고 삼 등을 한 거니까. 아, 이제 문제의 장면이 나오는군요. 수박 씨를 뱉어서 얼굴에 가장 많이 붙인 사람을 뽑는 건데 지금 영철 씨는 아주 수박팩을 하겠다. 여기서부터 각오를 다졌군요. 육질과 함께 뱉겠다. 쉽지 않고 여기서는 또 영철은 뭘 해도 이렇게 극적이지. 그리고 이들은 지금 작당 모의를 영수 머릿속에 또 전략이 세워지고 있죠. 이십 초쯤 남았을 때 알려달라고, 이십 초 남았을 때 뱉으려고. 그래서 수박 뱉어도 되니까 그냥 씨만 많이 모아달라고. 근데 여기서도 현숙이 저거를 얘기를 듣고 수용한 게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될 수 있는데 여기서 막 긴박하고 초 재고 당장 이십 초 남았는데 빨리빨리 해 이렇게 됐을 때 저거를 거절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현숙 씨가 저런 거를 아, 난 못해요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런, 그런 애초에 그런 성향도 아닐 뿐더러 저기서 막 시간 촉박한 상황에서 야 이렇게 우리 이기는 거야, 빨리 이기자, 빨리 다 해, 빨리 빨리 이렇게 해서 막 시간 촉박해 빨리 해, 안 하면 우리 져 이렇게 됐을 때 야 이걸 어떻게 해? 이렇게 보통 말 못한다고. <laughs> 네가 나한테 뱉어 알았지? 라고 하는데 일단 여기서도 거절은 하고 싶긴 할 거야. 근데 지금 당장 여기서 막 먹고 이제 게임 시작하고 이런 상황에서 야 그걸 어떻게 해? 라고 하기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현숙도 근데 되게 이기고 싶었을 거예요. 현숙도 승부욕이 강하니까. 음. 아까 달리기를 거의 일 등을 유지하다가 막판에 밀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현숙도 지금 승부욕이 넘쳐가지고 지금 여기에서 살짝 이성을 반 정도 흘리지 않았나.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금 무릎 베개를 해주는 그런 장면. 근데 이게 다른 사람들을 막 세고 막 이러니까 되게 오래 걸렸을 거야. 그리고 영식 성격에 머리 뒤통수를 땅바닥에 대고 싶지 않았을 거고, 영철은 그냥 뭐 대고 있었을 수 있겠지만 영식은 또 조금 더 깔끔한 성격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머리를 계속 들고 있으니까 그게 힘들어 보여서 이게 손에는 수박을 들고 있는 정숙 입장에서 뭐 옷을 뭐 벗어주거나 그럴 수 있는 외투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무릎 베개를 잠깐 받쳐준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래, 제작진이 가장 어떻게 보면 이거를 제안한 제작진이 가장 어떻게 보면 잘못한 거지 않아, 않나. 그래서 이 팀은 일단 탈락. 여기서 과거에 상대의 얼굴에 씨를 뱉는 건 안 되냐라고 했을 때 대답을 애매하게 했어. 어. 그러니까 지금 승부욕에 막 지금 미친 사람들이잖아요. 실은 이쪽 팀이 가장 어떻게 보면 승부욕이 팀별 승부욕 지수로 따지면 지금 이 시점에서는 이 둘이란 말이야. 애초에 영호는 자기가 이길 거라고 생각 안 했지, 달리기에서는. 영자가 좀 아쉽긴 하겠지만. 그리고 뭐 이 팀은 영식이 아쉽지 정숙은 실은 별마음 없거든. 이런 것처럼 지금 근데 이 둘은 지금 둘 다 일 등을 눈앞에서 놓친 사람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더, 그리고 원래 승부욕이 강한 사람들이기도 하고, 그래서 더 지금 여기서 애매한 말을 그 안 돼요라고 듣기가 좀 어렵죠. 이미지가 더러워지긴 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안 된다는 뜻, 뭐 순자 같은 사람은 안 된다는 뜻으로 받아들였는데 이미지가 더러워지는 거 상관없어. 나는 닭배로도 한 사람이야. 나의 더러움은 그것조차 나의 속성이자 매력이다라고 믿는단 말이지, 영수는. 그래서 여기서 이미지가 더러워진 거? 그럼 해도 되는 거잖아. <laughs> 이미지? 괜찮아. 좀 더러워지면 어때? 약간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조금 더 명확하게 얘기해줬으면 좋지 않았겠나. 근데 어쨌건 이미지가 더러워지고 승리도 하지 못한 그렇게 돼버렸죠. 음. 맞아. 근데 처음에 시작했을 때 본인이 뱉은 거 받기라고 했어. 그래서 영호가 위로 뱉어서 탁 받았단 말이야. 그게 정석이지, 생각하기엔. 여기서도 이렇게 노력하고 이미지까지 다 더럽게 됐는데도 이렇게 웃으면서 자기의 반칙을 인정하는 이런 모습들은 <laughs> 이게 영수의 장점이지. 어. 부정행위의 아이콘이라고 스스로 얘기를 하는 것처럼 권투 선수들이 실력을 안 되면 박치기 하고 그러잖아요. 이게 정말 간절한데 실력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영수의 이런 모습들이 이 사람이랑 한 오 일째 있으면서 아, 영수 그래도 귀엽고 또 저렇게 또 승복하는 저런 모습도 기본적으로 좋은 사람이구나 해서 여기에서 평판 자체는 좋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조금 깐죽대거나 이런 게 좀 짜증내고 흘리고 다닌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영수 자체가 어, 좋은 사람이구나는 이런 평판은 유지될 것 같아. 그게 영숙과 영자가 복수의 칼날을 갈지 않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기도 해요. 다른 기수였으면 막 영숙이나 영자가 야, 저 인간 저게 마, 말종이야 막 이러면서 막 나한테 어떻게 했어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악소문이 <laughs> 퍼지기 쉬운데 이번 기수는 안 그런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현숙 씨도 광수와 데이트하고 굉장히 불안정이나 이런 단어에 대해서 실망을 했음에도 와가지고 아, 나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 이러면서 그냥 좋게 좋게 표현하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제 영수가 어쨌건 좋은 평판을 유지하게 되죠. 어, 또 그래도 유쾌하게 실격이 됐죠. 그렇게 두 번, 두 번이나 상철 씨는 지금 데이트권 승부에서 우승을 하면서 두 장이나 지금 따게 됐죠.